할게요.
네.
Hostile radio intercepted.
Lieutenant Gray failed me. I recommend you.
네, 지통실 안 터져요.
일 번이요.
갈고리 두 개, 빈 컵 두 개인데 이건 지금 깨주세요. 갈고리 두 개, 빈 컵 두 개. 그림 봐주세요. 갈고리 두 개, 빈 컵 두 개.
검정색이 빈컵이죠.
네, 검은 컵 두 개.
네.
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몹들도 나오니까 조심들 하세요.
Multiple hostiles inbound.
일 번이요.
일 번. 네, 좀 이따 불러드릴게요. 차면.
알피지는 각자 쏘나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요, 꿀님. 아, 미안해.
Multiple hostiles inbound.
아주 열심히 채워주고 있어요.
Multiple hostiles inbound.
음,
얘가 좀, 지- 좀 지루해요. 저거 차는 걸 봐야 돼서. 벨트 위에 꽉 찬 컵 깨주세요. 벨트 위에 꽉 찬 컵.
벨트 위에 각자 굽이 확인했고요. 지금 바로 깨겠습니다.
네. 네, 지금 깨주시면 되고. 저거 들어오세요. 알피지, 뭐, 로망님 들어오세요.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이 대기요.
쏘세요. 네, 열어드릴게요. 오케이.
예, 문 앞에 지키고 있네. 예.
육 번이요.
네. 육 번도 이따가 불러드릴게요. 왜? 이쁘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왜 여기서만 나와?
Hostiles detected.
빨리 차라. 하는 거 없이 레벨업만 하네. 알피지.
B 대기요.
벨트 위에 빈 컵 두 개 깨주세요.
이 확인요.
Hostiles detected.
지금 바로 깨겠습니다.
네. 네.
벨트 위에 빈 컵 아닌가?
빈 컵, 빈 컵. 오십 퍼센트 됐어요? 맞아요?
검정색 컵.
네, 네.
오 번이요.
네.
Hostiles detected.
여기 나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
Hostiles detected.
아, 저긴 보인다. 버그 없어진 지.
벨, 어, 아니구나.
자, C 대기요.
들어오세요.
네, C 대기요.
예. A 들어왔어요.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안 쳤. 갈고리에 빈 컵 하나 깨주세요.
갈고리 빈컵 하나 확인요.
<laughs> 비 계속 걸리네.
예. 예. 바로 깹니다.
네. 칠십오.
연속 같은 자리 세 번 나왔어요. <laughs>
<laughs>
이거 한 번 물리면 계속 나오고.
Multiple hostiles inbound.
육 번이요.
네. 여기 위에 올라오셔서 지통실 불 한번 켜주셔야 되는데, 갯님 한 번만 일로 올라오실래요?
예. C 쪽에서 올라갈게요.
응. 아, 다이얼님 오셨다.
예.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아까 육 번이라 하셨죠?
네.
네.
Hostiles detected.
저기 또 나왔어요, 꿀님. 예, 거성 여기서 나온대요. 깨지 마! 아, 나 죽었어, 저런.
Serious trauma detected.
살릴게요. 가죠. <clears throat>
Agent down.
들어오세요. 그, 알피지 들어오세요.
자, C 대기요.
네.
네, C 대기요.
음.
Multiple hostiles inbound.
어, 생댐 다시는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B로 갈게요.
갈고리에 꽉 찬 컵 B요? 네, 갈고리에 꽉 찬 컵.
네.
C 대기요.
갈고리 확성구 깰게요.
네.
C.
Multiple hostiles inbound.
C에 있습니다.
어? 아, C에 계시다고? 안 돼, 깨지 마, 제발. 저기 들어왔어. 개님하고 놀아. 참치님 나가셨죠?
네.
자, 도가니 이동할게요. 토마님 이거 좀 깨,
잠시만요. 전멸기요.
네, 토마님 이거 좀 깨주세요.
어, 어, 아, 예.
약점.
예, 기다려주십시오.
그림 다 맞췄어요. 이제 안 맞춰도 돼요.
네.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어이구, 이거 못 들어갔어요. 밀렸어요, 살짝. 예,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알피지 있으면 쏴주세요.
네.
어, 쏠게요, 잠깐만요.
네. 로망님도 들어오시고.
예.
Hostiles detected.
그, 수압 준비하세요. A 두 분하고 C, C 하나, B 하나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준비만 해주시고. 넣어주세요. 개님 앞으로 가세요. 넣어주세요, 수압.
비 이십오 완료.
A 넣었어요.
C 넣어야 돼요?
네, 하나, 이십오, 아, 이십오나 십오 아무거나 넣어주세요.
십오.
네, 이십오 넣었어요.
네, 물대포 가동.
뒤로 뛸게요.
꼴님 나가세요. 문 닫혀요. 꼴님 못 나가셨다. 다 B로 오세요. 꼴님 여기서 힐 먹어요. B로 다 오셨으면 알려주세요.
예.
네. 들어오세요. 네, 열- 다 왔습니다.
어, 전멸기요.
이제 저, 어, 안으로만 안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아이고, 탱커 역할을 확실하러 가시네.
오, 능선 죽는다.
아니요, 깼어요, 깼어.
오, 힐 다행히 들어왔는데요. 장판 밟으셔가지고,
거기 지금 버그로 쇳물 찬 게 안 보여요.
예.
오른쪽 앞에만 보이고.
어, 그거 옛날부터 그랬어요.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깨졌다. 음.
괜찮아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꿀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무슨 훈장이죠?
여기가 뜨거워서 그래요.
어? 훈장이 왜 안 깨지지?
안, 안 뜨는데. 아, 떴다, 떴다.
떴,
떴다, 떴다, 떴다.
어, 두 개 떴어요.
떴, 떴대요. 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저거 차는 걸 봤는데 <laughs> 떴을 거예요.
공로한, 공로요원 훈장이랑
떴다, 떴다, 떴다.
성급한 기질 두 개 딱 떴어요.
아, 그 토마님도 없었구나.
The True Sons
잠모만 잡으면
어, 더 많이 나왔나요?
cannon is destroyed, but we're not done yet.
되고. 자, 안에 아이템 드시고.
Zach, where can we find Colonel Morozova?
The main furnace. Safest route is through the aqueduct.
여기, 저기 철판만 밟으세요. 땅바닥 밟으면 막 데미지 저거 들어갈 수 있어요. 쇳물이 버그로 안 보여.
뭐, 박랩 리언스 모두.
어, 저도 훈장 들어왔습니다.
아.